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수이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점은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 수요일 열한 시 일 분 십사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수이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좀 시작을 해주시면 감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차트는 지금 현재 수이코인 되겠습니다. 아, 수이코인이 지금 현재 바닥 부분에서 지금 현재 일주일 안에 지금 현재 구십팔 퍼센트 이상에 대한 좀 반등이 좀 나와줬어요. 그래서 아, 수이코인이 좀 반등이 좀 세게 나오다 보니까 좀 어떤 재료들이 또 수이코인을 또 상승이 좀 나왔을까, 좀 어떤 이런 뉴스들이 또 수이코인에 대한 매수 수급을 좀 몰려들게 했었을 때 좀 가만하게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두 가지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저번에 좀 말씀드렸던 내용은, 어, 바로 딥북이었습니다. 딥북, 딥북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어, 딥북이 이제 딥북이라는 코인이 이제 업비트에서 이제 상장이 되었는데, 어, 수이 생태계에 대한 DeFi 프로토콜 내 유동성 통합을 목표로 지금 이제 구축된 네이티브 유동성에 대한 레이어 코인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수이 코인을 이제 보, 어, 딥북 코인을 보시게 되시면은, 어, 바닥 부분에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면서 지금 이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우상향을, 어, 가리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제 딥북 코인이 사월 이십이일 날에 이제 업비트에서 상장이 되었는데, 상장이 되었는데, 어, 수이코인을 보시게 되시면은, 어, 사월 이십이일 날 정확하게 같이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줬어요. 그래서, 어, 디프코인이, 어, 좀 상장이 되었고 업비트에 상장이 되면서 매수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었는데, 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다? 이 디프코인이 이제 수이코인에 대한 프로토콜을 좀 같이 기반으로 쓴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 어, 디프코인이 상승을 하면서, 음, 수이코인도 같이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왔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어, 디프코인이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수이코인도 같이 좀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좀 강하게 좀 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돌아온 수이코인, 밈코인하고 DeFi 열풍에 따라서 십오 퍼센트 이제 급등이 나왔었는데, 지금 이제 수이코인이 지금 이제 두 가지에 대한 플랫폼을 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 최근 수이 기반에 대한 밈코인에 대한 열풍이 계속적으로 불고 있었죠. 수이 기반 밈코인 중 하나인 로파이는 전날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였고, 어, 일주일 전 대비 무려 백육 퍼센트 이상 상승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수이코인이 좀 반등을, 어, 할 수 있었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딥북 프로토콜은 수이 블록체인 기반 DeFi 프로젝트로 탈중앙화된 환경에서도 지정가 거래가 가능하도록 유동성 풀을 제공하는 유동성 프로젝트다. 어, 딥북에 대한 이런 업비트에 대한 상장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또 이제 수이코인이 또 수혜를 받았다라고 어, 좀 이런 상승 재료가 어, 상승 재료가 어, 두 가지가 좀 맞물려서 수이코인이 좀 반등이 나왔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오월달이 오게 되면은 이제 알트코인에 대한 대격변이 오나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어, 솔라나에 대한 위기와 어, 수이 리플코인에 대한 랠리 예고를 지금 현재 기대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수이 주간 덱스가 지금 현재 거래량이 어, 사상 최고치에 대한 경신이 나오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레이스케일 수이 신탁 출시에 대한 상승 요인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뭐 수이코인에 대한 덱스 주간 거래량이 어, 지금 현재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지금 현재 많은 수급들이 좀 들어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주간 거래량으로는 역대 최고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좀 생각을 해봤었을 때는 어, 이렇게 역대 최고치가 있었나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의아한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요 양봉에서 다시 한번 좀 거래량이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어, 오십, 월, 오십 주선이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은 어, 요 중심선이죠, 여러분들. 요 중심선이 되겠습니다. 요 중심선 무조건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사천사백 원 한 번 정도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사천사백 원 이하로 만약에 살짝 조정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요 구간에서는 또 매수 타이밍을 또 잡아봐야 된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좀 돌파가 좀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면 요거는 이제 브이브이알 지표인데요. 브이브이알 지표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현재 가장 많은 거래량이 터진 구간이 바로 아, 바닥 구간이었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지금 이제 매물대가 좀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어, 조금만 좀 깔딱하게 되면 좀 다시 한번 좀 출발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좀 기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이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히 좀 시장을 보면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이 오월 말에 상원 본회의에 대한 표결이 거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십구일 폴리티코에 따르면 상원 공화당 원내대표 준투는 어, Memorial Day인 오월 이십육일, 오월 이십육일이 좀 중요하다. 오월 이십육일 이전에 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 투표를 어, 완료할 예정이다. 진행할 예정이다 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앞서 지난 삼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은 상원은행위원회에서 통과된 바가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현재 미국 애리조나 주 상원 의원 비트코인에 대한 변동성 어, 문제 없다. 장기적으로는 항상 상승을 하였다라고 강한 신뢰를 드러냈습니다. 비트코인 매거진에 따르면 로저스 의원은 비트코인에 대한 변동성에 대해서 전혀 우려하지 않는다. 어, 모든 차트는 장기적으로 어떻게 되었다? 결국 가격은 항상 상승해 왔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좀 요런 내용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지금 현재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어, 상승으로 좀 마감이 되었습니다. 나스닥이 영 점 오 퍼센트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어서 어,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좀 추가적인 어, 반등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좀 강하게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중국의 이제 미국산 에탄에 대한 대상 지금 현재 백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철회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어, 중국이 미국이 에탄에 대해서 부과한 백이십오 퍼센트에 대한 관세를 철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구 트위터 X를 통해서 정통한 소식통에 따르면, 어, 중국은, 어, 이달 초에 부과한, 어, 미국산 에탄에 대해서 백이십오 퍼센트를 철회를 한다라고 밝혔는데요. 어, 지금 현재 미국과, 어, 중국에 대한 이런 관세 무역 전쟁이 좀 협상 국면으로 좀 들어가면서 좀 협상 국면으로 좀 들어가면서 지금 현재 위험 자산 시장이 좀 크게 다시 한번 제 자리를, 어, 찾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도 좀 강하게 좀 들어오고 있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트럼프 차남 두바이, 어, 트럼프 타워에서 가상 자산에 대한 결제를, 어, 허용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 대한 차남 에릭 트럼프가, 어, 두바이 트럼프 타워에서 가상 자산에 대한 결제를, 어, 허용한 것으로 지금 현재 계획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두바이 트럼프 타워에서 가상자산에 대, 대한 이런 결제를, 어, 허용을 하는 것은 지금 현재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다? 어, 비트코인에 대한 전략적 비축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행정명령에 대한 서명을 하였지만, 어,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미국에서도 뭐를 하고 있다? 어, 생태계 구축을 하나하나씩 채워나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알트코인들, 어, 여태까지 올라가지 않았던 알트코인들이 좀 펌핑이 좀 순환매로 좀 펌핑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도 좀 수익을 좀 많이 보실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